우리는 이 물질 세상에서는 볼 수 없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서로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대한 우주이다. 우리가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다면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은 우리를 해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우리를 돕는 것이다. 물질 세상의 제한된 관점으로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겠지만 서로 연결된 비이원성의 상태에서 이 물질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이 그 자체로 완벽하다. 과거에 저지른 잘못으로 지금도 자책하며 괴로워하고 있다면 당시에는 그렇게밖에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했으므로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음을 기억하라. 어딘가를 꼭 가야 할 것 같고 무슨 일을 꼭 해야 할 것 같거나 무슨 말을 꼭 해야 할 것 같을 때 그 예감을 잘 알아차리고 따르라. 동시성이 일어날 가능성에 마음을 열어두자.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시작으로 연민의 마음을 늘리는 연습을 해보자. 그 사람의 행동이나 성격을 받아들이기가 좀 편해졌다면 이번에는 평소에 아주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연민의 마음을 확장해보자. 그렇게 연민의 마음을 넓히는 데 성공할 때마다 한 단계씩 더 나아가면서 연민의 마음을 점점 더 확장해보자. 부정적인 뉴스를 듣는데 보내는 시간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긍정적이고 기분 좋은 이야기를 듣거나 읽는 데 할애하자. 모든 것이 암울하고 우울해 보일 때에도 단지 미디어가 그렇게 말하는 것일 뿐임을 기억하자. 세상에는 암울한 일만큼 좋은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다. 나쁜 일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좋은 일도 찾아보고 그 일에 최대한 감사하자. 스스로에게 묻기. 제한된 시각이나 판단하는 마음으로 사람들과 상황들을 볼 때 나 또한 움츠러들지는 않는가? 심지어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은가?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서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될까?
다른 모든 존재들과 연결되어 있음을 확실히 안다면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어떻게 바뀔까? 나는 아직도 어떤 죄책감을 갖고 살고 있지는 않나? 예전에 했던 말이나 행동을 한 걸음 뒤로 크게 물러서서 예전과 달리 좀 더 자비로운 관점으로 볼 수는 없는가? 그럴 수 없다면 사랑하는 사람이나 소중한 친구가 한 행동을 그런 관점으로 봐줄 수는 있는가? 만약 그럴 수 있다면 자신에게도 그들에게 보여주는 이해와 사랑을 보여줄 수는 없을까? 나는 다음과 같을 때 진정한 하나임을 경험하고 있다고 느낀다. 동시성을 보여주는 반가운 일이 펼쳐질 때, 이때 나는 어쩌다 생긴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우주가 나를 위해 만들어 놓은 더 큰 계획이라고 생각한다. 불편한 상황이라도 다 잘 되려고 그렇다는 것을 알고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믿어줄 때, 상황이 좋지 않은 때라도 나에게 고통이나 혼란을 야기한 사람에게 분노하거나 판단하려 들기보다 연민의 마음을 보이려고 할 때, 영적이라면 에고를 초월해야 한다는 말이 거짓이라면 무엇이 진실일까? 에고는 우리의 적이 아니고 초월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에고는 이 물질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다. 우리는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온갖 다채롭고 대조적인 성질들을 통해 분리와 이원성을 경험하고 싶어서 이곳으로 왔다. 에고 없이 이런 경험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건강한 에고와 건강한 알아차림 둘 다를 갖고 태어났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이지 않다. 오히려 최고의 건강과 행복에 꼭 필요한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고 에고를 포용할수록 에고를 초월해 영원한 자아를 알아차리기가 더 쉬워진다. 불안, 두려움, 나아가 분노를 느낄 때면 자신 안에 있는 신의 힘을 없앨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음을 기억하자. 그리고 그 신의 힘을 강화하고 진정한 신성에 가닿으려면 두려움이나 다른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대신 자신을 사랑하고 보살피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을 기억하자.
나는 다음과 같을 때 내 에고 다이얼과 알아차림 다이얼이 최고 상태에 있고 그래서 내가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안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깊은 공감과 연민을 느끼면서도 그들의 고통에 짓눌리지 않을 때, 에고가 나의 독특함을 드러내주고 내가 누구인지 알게 해주며 내가 왜 이 세상에 오기로 선택했는지 알려준다고 생각하고 에고에 감사할 때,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아도 그들이 모르고 그런 것이려니 하고 생각하거나 힘들어서 그런 것이려니 하고 이해할 때, 두려움과 결핍으로 망가진 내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투사하지 않을 때, 내 본연의 온전하고 행복한 자아가 될 때, 그리고 그것이 나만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힘을 주는 일이라는 것을 알 때, 늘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말이 거짓이라면 무엇이 진실일까? 부정적인 생각들은 통제할 수 없다. 아무리 몰아내려고 해도 사라지지 않는다. 기껏해야 잠시 억압할 수 있을 뿐이다. 고통, 분노, 슬픔, 좌절, 두려움 같은 감정을 느껴도 괜찮다. 인간이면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들이다. 이른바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낀다고 해서 실패한 것도 수행이 부족한 것도 아니다. 고통을 받아들일 때 그 고통에 숨겨진 선물을 볼 기회가 생긴다. 이 선물과 고통은 동전의 양면 같은 것으로 늘 함께 올 수밖에 없다. 부정적인 생각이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자신을 외면하고 방치할 때 몸이 아플 확률이 더 높다. 자신을 사랑할 때 긍정적인 사람이 된다. 긍정적이 되려고 애쓰는 것은 낙관주의가 아니다. 낙관주의는 깊은 자기 사랑에서 나오고 그것이 긍정적이 되려고 애쓰는 것보다 모든 면에서 훨씬 더 효과적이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만이 인생의 여러 일들을 끌어당기는 것은 아니다. 있는 그대로의 우리 자신도 우리가 필요로 하는 사건과 상황을 불러들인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잘 받아들이고 잘 드러낼수록 더 긍정적인 사건과 상황이 발생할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고 부정적인 사람은 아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나쁜 일을 끌어들이는 것도 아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것은 당신이 인간임을 보여줄 뿐이다. 그 느낌과 싸우지 말고 그런 생각을 한다고 자신을 심판하지도 말자. 그보다는 그런 감정과 생각을 인정하고 온전히 느껴보자. 그래야 그 감정들을 해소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과 기쁨을 누리는 법을 배워서 자연스럽게 사랑하고 기쁨을 누리자. 기쁨을 느끼겠다고 애쓴다고 기쁨이 생기는 것은 아니다. 도저히 기쁨을 누리기가 어렵다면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자. 그 다음 현재 상황과 공존하는 법을 찾아보자. 어느 정도 평화를 느낄 것이다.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도 생길 것이다. 그렇게 감사할 때 기쁨도 찾아들 것이다. 기쁨은 현재 우리 삶에 감사할 때 자연스럽게 생긴다. 고통스러웠던 과거의 경험을 떠올려 보고 그 일로 무엇을 얻었는지 생각해보자. 크게 얻은 것도 좋고 작게 얻은 것도 좋다. 그 선물들에 감사하자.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현재 느끼는 감정을 그것이 무엇이든 느끼도록 허용해주라. 현재 그들이 겪고 있는 일에 이렇다 저렇다 판단하지 말고 연민을 보내자. 스스로에게 묻기. 나는 진정 내 가슴에서 나온 진실을 말하고 있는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은 마음에 그들을 기쁘게 하는 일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껴도 안전하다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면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표현해도 안전하다고 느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무엇이 두려워 내 생각과 행동을 심판할까? 그 심판을 그만두면 어떤 기분이 들까? 나는 다음과 같을 때 내 모든 생각과 감정을 포함한 진정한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음을 안다. 부정적인 생각이 고개를 들 때마다 외면하지 않고 인정하며 온전히 느껴볼 때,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고 느껴야 한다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을 때, 내 모든 감정들을 심판 없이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 기쁘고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로 진정한 나 자신을 드러낼 수 있을 때.